제가 좀 남자답게 보이지도 않는 것 같고 무턱이어가지고 거울을 봐도 이제 턱이 안 보여서 스트레스 좀 받더라고요. 이제 상담을 받고 나서 제가 지금 턱이 너무 없어서 이제 필러를 좀 너무 많이 넣어야 된다고 하셔서
라인들이 없어요. 이중턱 있는 살들도 많아서 턱에 각이 전혀 없으니까 마치 턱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턱이 아예 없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무턱 보형물 수술이랑 이중턱 얼굴 지방 흡입을 수술하게 된 이십 대 남성입니다. 이중턱에 고민이 좀 많았고 무턱이어가지고 거울을 봐도 이제 턱이 안 보여서 제가 좀 남자답게 보이지도 않는 것 같고 스트레스 좀 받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게 됐습니다. 원래 여자친구가 필러를 맞았어가지고 저도 이제 필러를 좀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상담을 받고 나서 제가 지금 턱이 너무 없어서 이제 필러를 좀 너무 많이 넣어야 된다고 하셔서 그 보형물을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보형물 수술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턱이 아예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보형물을 넣어야지 턱이 생긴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생기는 이중턱도 고민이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중턱이랑 무턱 이것 때문에 상담 오셨어요, 그죠?
네. 네네.
네.
일단은 이제 턱이 없는 것 같아서 이게 동그랗게 보이더라고요, 옆모습 자체가.
네. 네.
그거랑 이제 이 튀어나왔다고 해야 되나? 이게 이중턱이라고 하는 거죠?
네. 네네네.
그래서 이게 제일 고민인 것 같아요.
이 무턱이랑 이중턱이랑 보기가 이제 조금 싫게 이제 좀 많이 이 라인들이 없어요.
네.
그래서 아마 하시면 결과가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 네.
어, 거울 한 번만 잡아보시고 저한테 정면으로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네.
일단은 본인도 생각하기에 턱 있는 데가 뒤쪽으로 많이 밀려 있고, 그죠?
네.
보통은 앞쪽으로 좀 요렇게 조금 볼륨이 좀 있게 이렇게 좀 갸름하게 아래쪽 앞쪽으로 좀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뒤쪽으로 너무 많이 밀려 있기도 하고, 더군다나 또 옆으로 살짝만 이렇게 보시면 이중턱 있는 살들도 많아서 턱에 각이 전혀 없으니까 마치 턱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이 무턱 있는 부분을 보형물이나 아니면 필러 같은 걸로 조금 채워줘서 앞쪽으로 좀 빼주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아래쪽에 있는 이중턱들은 여기 있는 지방들 모두 다 빼가지고 샤프하게 선이 살아날 수 있도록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턱 있는 데를 빼면서 약간은 조금 더 잘생겨질 수 있도록 볼라인 쪽에 있는 요 살들도 살짝은 다듬어서 조금은 더 샤프해 보일 수 있도록까지 하시면은 완벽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어, 수술 결과는 좋을 것 같으니까 편하게 받으시면 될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뵐게요.
원장님, 저희 이중턱이랑 턱 좀 잘 나오게 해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이거 모조리 다 빼고 여기 딱 쓸 수 있도록 제가 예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